에르난데스. 열렸어요. 골! 프랭키 더용의 실수인데요. 수비 뒷공간으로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원더골입니다. 아, 이겨냈어요. 네, 자칫 위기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수비가 공을 따내면서 모면합니다.
네, 이런 게 명품 수비죠. 아, 집중력 대단합니다.
그대로 오! 동점골 찬스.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피레, 미키 반더벤. 자, 지금 패스 좋습니다. 이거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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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득점합니다. 라민 야말, 래시포드. 아, 좋습니다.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여전히 위험한데요. 판타스틱한 발리 슈팅 성공합니다. 태클로 끊어냅니다. 추아메니. 자하, 이 길목을 봤어요. 래시포드 슈팅 기회. 아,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어떻게 풀어갈지요? 에르난데스. 열렸어요. 골! 좋아요. 골! 다시 한번 상대팀 골문을 골입니다. 아, 추아메니의 범실이에요. 자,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지. 수비 조직력이 괜찮기 때문에 빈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골! 골망을 그대로 갈랐습니다. 원정팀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크 메냥이 골문을 지킵니다. 질 쿤데와 알레한드로 발데가 측면 수비진을 구성하고요. 크라벤베르크와 카마빙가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섭니다. 그리고 쳤어요! 골망을 흔듭니다. 라민 야말, 라민 야말 측면을 노립니다. 찬스죠! 막았습니다. 자, 처리해야죠! 들어갔습니다. 결국은 해결합니다. 자, 수비가 잘 막아냈어요. 상대의 좋은 흐름을 끌어냅니다.
네, 아, 이거 못 뺏었다면 상당히.
스루 패스 좋습니다. 칩 샷! 골! 다시 한번 골을 터뜨립니다. 세 번째 골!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아, 공 뺏겼습니다. 확실한 기회입니다. 기회죠. 열렸어요. 들어갔어요. 격차를 벌립니다. 또 골이에요. 자, 동료 선수를 힐끗 봤어요. 아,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결정짓나요? 여기서 이걸 놓치고 맙니다. 아깝습니다. 마무리 기회. 골! 추가골이에요. 발데. 자, 발데가 공을 잃었습니다. 패스 연결 좋습니다. 슈팅 때리나요? 골! 또 한 번 골망을 가릅니다. 여기서 어떻게 풀어갈지 기대됩니다. 자, 뒷공간 뚫리나요? 라민 야말 공 잡습니다. 골! 동점골입니다. 위기를 넘깁니다. 오, 대단한 태클인데요. 만들어갑니다. 그대로 슛! 골! 한 번 더 달아납니다.
네, 미드필더 지역에서의 전술적인 우위가 좋았죠. 기회를 지금 계속 만들고 있는데 남은 시간 동안은 또 어떤 전술상이 펼쳐질지 어, 기대가 또 되는 경기입니다.
네, 슈팅! 또다시 골망을 흔듭니다. 래시포드. 크로스 기회. 아, 이겨냈어요. 아, 여기서 뺏깁니다. 위험합니다.
골! 한 골을 더 달아납니다. 하하, 빈 길목을 봤어요. 야말입니다. 키퍼의 멋진 선방입니다. 잘 올렸습니다. 아, 볼이 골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자책골이 나오네요. 자, 이런 건 빠르게 잊어버려야겠습니다. 수비 라인을 무너뜨립니다. 무너뜨렸습니다. 그대로 달립니다. 연속골입니다. 연속골! 라민 야말. 자, 좋은데요? 때려야죠! 아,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공 뺏기고 맙니다. 에르난데스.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자, 부심이 깃발을 들어올립니다. 옵사이드예요.
네, 박스 안에서는 언제든 볼이 올 수 있거든요. 가만히 있기보다는 수비를
지금이죠! 득점포를 터뜨립니다. 자, 이번 코너킥으로 아, 잘하면 주도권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골! 들어갔어요. 아, 볼을 끝까지 보고 막아냈습니다. 골 앞으로 넘깁니다. 자, 공을 잘 봤습니다. 좋은 위치! 골! 이번 골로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울브스가 코너킥을 획득합니다. 자, 결국 이번 공격이 소득 없이 끝납니다. 골! 환상적인 빨리골입니다. 아, 약간 조절이 안 됐네요. 터치아웃됩니다. 추가 시간은 이 분이 주어집니다. 라민 야말 들어갑니다. 스코어 차를 또 벌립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열한 축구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 그리고 김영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오늘도 최전방 공격 풋콤이 탄생합니다. 전술적인 움직임 좋은데요. 들어갔어요. 여기서 어떻게 풀어갈지 기대됩니다. 공중으로 띄워줍니다. 섣불리 들어가지 않네요. 아, 들어갔어요. 전방부터 적극적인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자, 미드필드로 빨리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사이드죠. 울브스. 자, 빠져나왔어요. 찼어요. 골 들어갑니다. 이것으로 해트트릭에 성공합니다.
그대로 따돌립니다. 신중하게 접근하면서 사냥에 나섭니다. 전방에서 끌어냅니다. 래시포드 때려야죠. 아이, 들어갔어요. 중요한 골입니다. 골백 디오고 달로, 오렐리앙 추아메니, 라민 야말, 측면 공간으로 라민 야말, 래시포드 쪽입니다. 자, 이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득점합니다. 그대로 집어넣었습니다. 라민 야말, 라민 야말. 네, 역습 찬스예요. 직접 슛! 들어갔어요. 기술 있는 선수예요. 넘겨주는데요. 길게 멀리 크로스. 아, 손쉽게 마무리합니다. 래시포드 때려야죠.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이거 넣으면 사실상 경기를 끝낼 수 있는데요. 들어갑니다. 피케이 전담 키커답게 안정적으로 처리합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 원정팀이 결국은 패하고 말았네요.
아, 좀 충격적인 결과고요. 수비에서는 치명적인 실수가 나왔고 공격팀도 여러 번의 찬스를 놓쳤죠. 아, 공수 양면에서 좋지 않은 성적표를 받았습니다.